자, 삼십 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다. 끊어지지 않았다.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영과 영보다 커나고 일보다 작은 때는 x고 일보다 커나고 이보다 작을 때는 이 빼기 x다. 즉 영에서 이까지밖에 에프엑스가 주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다. 뭐죠? 이 단위로 똑같은 함수가 반복된다는 소리죠. 그죠? 주기가 이로 똑같은 함수가 반복되니까 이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우리가 알아보겠죠. 그죠? 주기가 이예요. 그죠? 자, 그런데 지엑스는 뭐냐면 이 에프엑스를, 자, 그 에프티를 t에 대해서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t에 대한 함수가 되겠죠. 그죠? 그 t에다가 x 대입하고 빼기 그 t에다 영을 대입한 거 빼면 어떻게 됩니까? x에 대한 함수인데 그 x에 대한 함수를 지엑스를 한다는 겁니다. 그 지엑스를 영에서 십까지 적분하면 뭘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 한번 볼까요? 에프엑스를 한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를 그려보면 한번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자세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는요, 어, x가 일일 때 일이고요. 이렇게 되죠. 그죠? 이거요. 그죠? 이렇게 되고. 이일 때, 자, 이건 그래프 그릴 줄 알죠? 이일 때 제로. 여기 오고요. 기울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일이고, 요건 이고요. 그죠? 자, 이런 그래프예요. 이 에프엑스가. 근데 주기가 뭐죠? 이죠. 그죠? 똑같다는 소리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똑같아. 이렇게. 뭐, 끝까지 가볼까? 이렇게. 뭐, 안 그려봐도 되지만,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얘는 삼, 사, 아니네요. 자, 얘가 요거 삼이고, 요거 사, 육, 팔, 십. 십까지 다 그렸어. 친절하죠? 그죠? 십까지 다 그렸어요. 여기 십이니까 십까지 다 그렸어. 자, 그러면 이게 바로 에프엑스인데요. 이게 바로 뭐 뭐냐? 저는 에프엑스입니다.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를 생각해 볼게요. 지엑스는요. 자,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자, 지엑스는요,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거든요. 지제로는 물론 뭐죠? x가 제로일 때 영일 거고요. 그죠? 그러면 얘는 x가 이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영에서 이까지 적분한 거. 이 넓이가 되겠죠. 그죠? 그럼 지엑스는, 자, 보세요. 지엑스는요. 지엑스 그래프 그리면 영에서는 영이고요. 자, 어떻게 됩니까? 얘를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얘를 미분해주면, 이거 아시죠? 이거 에프엑스 되는 거. 자, 삼십 번 보면서 이거 모르는 학생들은 삼십 번 보지 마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지프라임엑스가 바로 에프엑스거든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죠? 지프라임엑스예요.
그러면 gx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증가하죠. 그죠? 증가하는데, 자, 일에서 일까지는 계속 증가해. 증가하면서, 자, 이까지, 만약에 제로에서 이까지를 내가 gx를, 어, 적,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ft dt. 이게 바로 뭐예요? 지이죠. 그죠? 지이. 지이가 되죠. 그죠? 그러면 얘 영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얘 넓이가 얼마죠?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일. 이게 얼마야, 지금? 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일이 되겠네요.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일입니다. 지이는, 지이는 일이야. 근데 보세요. 기울기 양이죠. 그럼 얘는 이렇게 밑으로 증가하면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 그래도 양이죠. 근데 감소하면서 어떻게 해요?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하잖아요. 감소하더라도 영보다 크잖아요. 그때는 우리가 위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돼요. 자, 여러분들이요. 기울기가 계속 증가하잖아요. 그죠? 계속 증가할 때는요. 보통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왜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계속 증가하니까. 근데 얘는 양이긴 양인데 증가하긴 증가하는데 감소하면서 증가하잖아요. 그죠? 이때는 이렇게 돼요. 왜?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면서 기울기 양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밑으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되고, 요 일까지는요. 일부터는 기울기는 양이야. G prime X가 양이야. 양인데 어, 감소하면서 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게 지투가 어, 지투가 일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뭐죠? 똑같죠. 이제 모양이 똑같죠. 그죠? 그래서 삼까지는 모양이 똑같아요. 요거랑 똑같이 되겠죠. 그러면 삼까지 모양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또 사까지도 모양이 이거 똑같죠. 그죠? 똑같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돼서 지금 여기가 사면 얘는 이가 되겠죠. 제로 사까지 적분하면 요거, 여기 하나가 일이거든요. 넓이가 두 개니까 이가 되겠죠. 그죠? 이게 바로 무슨 함수? 지엑스 그래프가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부터는 뭐 안 봐도 여러분들이 보면 뭐 육일 때, 팔일 때, 십일 때까지는 우리가, 우리가 구하는 게 십일까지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되겠죠. 얘는 밑으로 볼록, 위로 볼록, 얘도 밑으로 볼록, 위로 볼록. 여기서도 십까지 갑시다. 그냥 한 거. 이렇게 밑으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여기 온다. 물론 얘는 삼, 얘는 사, 얘는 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이것이 바로 G, 지엑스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너 뭐냐? 저 지엑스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도 보시면 지금 구하는 게 지엑스, 이 지엑스를 영에서 십까지 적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럼 보시면 이거 잘라버리면 이렇게 하면요. 이 모양은 다 요거는 뭐죠? 다 똑같죠?
그렇잖아요. 요 넓이 얼마였죠? 일이었죠. 그죠? 맞죠? 요거를 넓이를 구하면요. 자, 보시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 넓이만 구하면 요 넓이 구하면 요게 전체가 이거든요. 이에서 얘 딱 반이에요. 요거 요렇게 지금 보면 얘 요렇게 됐고 요렇게 돼 있는데 요렇게 연결하면요. 얘랑 얘랑 똑같아요. 자, 삼십 번을 보는 학생이니까 제가 생략할게요. 아니면 여러분 직접 한번 대해보세요. 요거를요. 적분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안 할래요. 삼십 번을 보는 학생들은 딱 보고 알거든요. 요즘은 대칭이 돼가지고 요거 요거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요거 반 딱 자른 거. 이 정, 직사각형 이에 반 자른 거 일이 되겠죠. 그죠? 요거 다 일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영에서 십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그러니까 일 더하기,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요거 일에다가 이 곱하기 일이죠. 그죠? 자, 일에다가 요거 일에다가 이 곱하기 일. 이 되죠. 그죠? 더하기, 그 다음 또 마찬가지 이게 요거 일에다가 요건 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이 곱하기. 그 다음에 일에다가 그 다음부터 알겠죠? 그죠? 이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일에다가 자, 이 곱하기 얼마입니까? 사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것을 구하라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십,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십오가 되나요? 이십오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이십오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에프엑스 보고 그 에프엑스가 G'x야. 그래서 G'x니까 지엑스는 증가, 계속 증가야. 계속 증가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래프는 근데 모양이 똑같죠. 그래서 증가되는 정도가. 그러니까 요래 요래 똑같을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해되겠습니까?